자, 오늘 우리 추석이죠. 추석은 우리 민족의 명절인데요. 보통 이제 온 가족들이 모여서 이제 제사를 지내고 차례를 지내고 그런 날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적 입장에서 보면 그날은 굉장히 이제 우상을 숭배하고 또 귀신이 또 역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날들이죠. 알게 모르게 사실 우리에게 묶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묶였다란 말을 우리가 표현할 때 그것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가 묶인 상태입니다. 묶여 있으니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뭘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우리가 묶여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작게는 우리의 생각도 묶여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당했을 때에 우리가 그 문제를 생각할 때 이 묶여가지고 그 문제에 묶여가지고 계속 시달립니다. 계속 그 문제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요. 그 문제에 대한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도는 거죠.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도 그 사건에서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완전 사로잡혀 있는 거죠. 묶여 있는 거예요. 사건에 한마디로 말해서. 또 사람의 말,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말을 했어. 근데 집에 가서 생각해 보니까 너무 너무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그 말에 묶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상처를 받았다. 그러면 그 상처에 대한 생각들이 나를 완전히 사로잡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내가 복수를 하지? 어떻게 내가 저 사람에게 내가 똑같이 갚아줄 수 있을까? 완전히 묶이는 거죠. 작게는 우리가 이 생각이나 이런 것도 묶여 있지만 우리가 넓게 보면 우리의 인생 전체가 뭔가에 묶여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저도 좀 젊은 시절 때는요, 막 자신이 있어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직장에 갔다가 이 마음에 안 들면 때려치고 좀 다른 데 이제 가가지고 막 하기도 하고 막 이게 젊으니까 이제 아직 오지 이게 보니까 미래 보니까 내가 막 진짜 재벌도 될 수 있을 것 같았고 젊은 시절은 그랬거든요. 진짜 대단한 사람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점점 나이를 먹고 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또 나이 들었다고 지금 어디 가면 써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내 인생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자꾸 일어납니다. 어떤 분들을 보니까 가정의 가문에 여러 가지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어저께 우리 반숙께서 장례식이 있었지만 우리 그 어머니가 소천하셨잖아요. 그 사람의 그 죽음을, 사람의 질병에 걸린 걸 우리 마음대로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같이 계속 살고 싶은데 안 된단 말이죠. 우리 인생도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뭔가에 묶여서 우리의 인생이 살아가는 거예요. 뭔가에 우리가 끌려가는 거죠. 그걸 이제 불신자들은 운명 사주 팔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에 묶여서 이제 살아를 합니다.
더 넓게 얘기하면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가문도요, 뭔가에 묶여가지고 그 흐르는 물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문에 보면 굉장히 그 가문에 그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특징들이 있거든요. 뭐 어떤 가문은 질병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또 어떤 가문은 보면 그 사람들이 객사하는 그러한 그 희한하더라고요. 공통적으로 걸리는 질병도 있고, 뭐 정신병이 꼭 걸리는 그러한 집도 있고, 그러니까 가정 가문도 보면 뭔가에 이렇게 묶여 있는 그러한 가정 가문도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마음의 평안이 없고 또 정신적으로 굉장히 황폐해지다 보니까 정신 문제가 굉장히 심해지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젊은 우리 청소년들을 보면 어린 시절부터 이 미디어를 통해서 이 귀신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익숙하게 다가오다 보니까 그 귀신을 되게 익숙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우리 지연이 뭐 범양 사는 친구 집에 가면 어떤 방에만 들어가면 쎄하대요. 그래가지고 지연이가 물어봤대요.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당연하게 아, 저 방에 귀신이 살고 있어가지고 저 방에 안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항상 근데 너 안 무서워 그랬더니 뭐 너무 익숙해서 괜찮아. 그렇게 이제 이 귀신한테 완전히 지금 이제 아이들이 이제 사로잡혀 있는 거죠. 묶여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정신 문제를 시달리는 사람들이 이게 당연하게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모든 묶인 것들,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묶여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가정 가문도 우리의 인생도 내 맘대로 할 수 없으니까 묶인 거죠. 묶여 있습니다. 이 묶인 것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풀어야 됩니다. 원래 우리는 사실은 묶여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이 최고의 작품으로 창조하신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창조한 세계를 다스리는 그러한 존재들이란 말이죠. 우리 인간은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예요. 묶여있는 존재가 아니라 육신에 완전히 묶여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영혼을 가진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정복하며 누리며 다스리는 그런 존재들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이요, 다른 모든 피조물들은 그냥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의논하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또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그리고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어떻게 이 인간을 만들고 어떻게 이 인간이 앞으로 살아갈지를 의논하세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뭔가를 프로젝트를 할 때도 중요한 프로젝트는 다 의논하잖아요. 의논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굉장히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미리 의논하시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단 말이죠. 미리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미리 하나님은 다 계획하시고 이렇게 우리를 창조하신 겁니다. 그런 존재들이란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 코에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사야 42장 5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하늘을 창조하시고 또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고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이라 그랬거든요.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단 말이죠. 그게 우리예요. 하나님의 작품인 우리 인간에게 호흡을 주시고 우리 인간에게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최고의 작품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덴을 만드시고 우리 인간을 위해서 에덴을 만드시고 하나님은 거기에다 우리 인간을 주시고 그 에덴을 경작하고 그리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다시 말해서 조금 이걸 우리에게 적용을 시켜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현장은 에덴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은 그 산업체를, 그 직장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묶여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 에덴에서 그것을 살리고 지키고 세우는 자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오히려 눌리고 묶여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존재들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고 어떠한 사건에 묶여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고 어떤 상처에 매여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 창세기 2장 17절에 그래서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만드시고 먹지 말라는 거죠. 그것을 지켜야 되는 자들인 거죠. 그리고 우리는 에스겔 47장 1절에 12절에 보면 성전에서 이 생수가 나오는데 그게 생명수, 그게 그리스도를 말하는데요. 그게 그 성전에서 이 생명수가 나와서 우리의 발목을 덮이고 무릎을 덮고 우리의 허리까지 덮이고 우리가 완전히 거기 사로잡히는데 그 생수가 흘러서 어디까지 가냐면 바다로 들어가니까 죽은 바다가 살아나요. 그리고 물고기가 심히 많아지고 강이 살아나고 그리고 이제 그 생수를 통해서 이제 나무들이 살아나는데 그 나무의 열매가 풍성히 열리고 그 잎사귀는 치료하는 잎사귀라 그랬거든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은요, 모든 것들을 살리고 회복하고 치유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묶여있는 자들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제 그 있는 모든 가정, 가문, 그 묶여있는 것들을 풀어주고 살리고 회복하고 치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차 이렇게 타고 나오는데 좀 아주 하얀 큰 강아지를 목줄도 안 하고 풀어놓으니까 저쪽에서 강아지가 싹 들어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잘못하면 그 강아지를 칠 뻔했는데 그 주인은 그 강아지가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그 강아지가 아무리 이뻐도 하나님의 최고 작품 아닙니다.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의 최고 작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하고 묶인 것들을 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놓쳐버리니까 묶여버리는 거죠. 뭔가에 묶여버립니다. 뭔가에. 알지도 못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뭔가에 묶여버리는 거죠. 성경에는 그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묶여버린 그 시작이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서 시작이 되어지죠. 뭡니까? 하나님을 떠난 상태. 그게 묶인 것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우리 인간이 뭘 해도 안 되어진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6절에서 20절 보면 어떻습니까? 땅이 저주를 받고 인간이 땀을 흘리고 농사를 짓고 하는데 열매를 맺는데 엉겅퀴가 나고 가시덤불이 나서 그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합니다. 안 되어지는 상태. 왜 이 상태가 되어졌습니까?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 죄 때문에 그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묶여버린 것입니다. 뭔가에 묶입니다. 안 되어지는 상태로 묶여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상태라는 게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상태라는 게 체질이거든요. 안 되어지는 체질이에요. 뭘 해도 안 되어지는 체질. 그래서 보면 예전에 저도 만나봤는데 꼭 사기를 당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젠 내가 정신 바짝 차리고 사기 안 당한대요. 근데 그 다음에 또 당해요. 희한하죠. 그게 뭔가 이게 홀리나 봐요. 그 상태가.
제가 알코올 중독 걸린 분들 이렇게 사역을 한 적 있잖아요. 술 깨면 정신 차려가지고 자기 술 안 먹는데 밤새 보니까 부인 괴롭히고 그 애들 괴롭히고, 그러니까 자기도 후회가 돼요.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지 않는데 술을 먹으면 자기가 컨트롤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깨고 나서 자기 안 먹는데요. 그런데 보면 자기도 모르게 먹고 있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상태예요, 상태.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 묶여버린 거예요. 우리에게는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그걸 우리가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을 묶고 있는 뭔가가 있지 않는가? 그래서 죄에 묶여버린, 그래서 안 되어진 상태에 있는 인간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성경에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억울하지만 마귀의 자녀로 묶인 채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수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이라는 이 말 자체가 이 성경의 원어에 보면 위를 향한 존재란 뜻이 있는데, 우리 인간은 위를 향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한다는 뜻이거든요. 우리는 예배하는 존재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존재예요. 그게 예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실패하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니까 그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다른 것을 섬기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무조건 섬기게 돼 있어요. 뭔가를 의지해야 되니까, 뭔가를 의존해야 되니까. 그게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그런데 우상숭배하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영적 문제 오죠. 반드시 영적 문제 옵니다. 그 개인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대와 가정, 가문에 반드시 영적 문제 옵니다. 그 영적 문제가 뭡니까? 사단이 틈타는 통로입니다. 그 가문에 사단이 들어오는 통로, 그게 영적 문제입니다. 가문에 왜 계속 어려움이 옵니까? 영적 문제 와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상숭배하니 평안이 없어서 당연히 정신 문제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정신이 황폐해져 있어요. 마음의 평안도 없고 안식도 없고 쉼도 없고 여유도 없고, 어느 정도입니까? 정신과 약을 먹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그러니까 약을 먹지 않으면 자기 자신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뭐 확 올라와가지고 야, 그 힘 세대요. 그 발작하는데 감당을 못 하겠더라고요. 지금 정신과 약 먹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 정신을 컨트롤이 안 되어지니까요.
그 보니까 뭐 지금 가끔 우리 금쪽이 같은 거 보면 그 아이, 심각한 아이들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 금쪽이 엄마 좀 만나가지고 제가 그 같이 이 지역에 있는 사람 이렇게 했는데 그 테레비 나온 걸 봤어요. 아이가요, 엄마한테 욕하고 엄마 무시하고 막 승질내고 막 발작합니다. 또 최근에 보니까 엄마한테 막 그냥 무슨 년 무슨 년 하면서 막 욕하고 막 따귀 때리고 난리 치더라고요, 애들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컨트롤이. 지금 정신문제 시달리는 아이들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우리 애들도 가끔 예전에 보면 자기도 모르게 욕을 뭔발을 하고 이제 자기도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아니라고 이렇게 하는데 뭐 그 정도 가지고 정신과 약 먹으면 조금 그렇죠. <laughs> 근데 어쨌든 그렇게 시달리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의 분노를 뭐 표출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속적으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돼버리면 그건 심각한 문제거든요. 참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삶의 문제가 오는 거죠. 육신의 문제가 오고 또 미래 문제가 오고 우리의 후대에 심각한 문제가 찾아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묶인 것들을 이제 풀게 하셨는데 우리에게 이 묶인 것을 푸는 방법을 하나님은 처음부터 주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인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이 모든 묶인 것들을 풀고 우리를 자유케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이 오실 그리스도를 너희들은 누려라, 바라보고. 그래서 누리고 이것을 지속 잊어버리지 않도록 지속할 수 있도록 주신 게 창세기 3장 21절에 가죽옷입니다. 이 메시아를 누리라는 거예요. 이 메시아를 너희들이 항상 바라보라는 거죠. 가죽옷을 입기 위해서는 동물을 잡아서 피를 내고 죽여서 그 가죽을 가지고 옷을 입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이 피해 제사를 통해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본 거죠. 출애굽기 3장 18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어지고 학대를 당하는데 그들이 거기에서 해방될 수 있었던 그 날은 바로 출애굽기 3장 18절에 어린 양의 피, 오실 메시아를 붙잡은 그 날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묶인 것을 푸는 날이 바로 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는 날입니다. 그리스도를 붙잡는 날입니다. 우리 가정의 가문의 모든 묶인 것을 푸는 그 시간표는 언제입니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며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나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인 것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인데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셨잖아요. 임마누엘. 이것을 붙잡는 날 모든 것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7장 9절에서 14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다른 것을 붙잡고 있는데 이 사무엘이 번제를 회복하잖아요. 피제사. 그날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모든 가지고 있던 문제와 묶여있던 모든 것들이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안 되어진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해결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보면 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니까 앉은뱅이, 귀신 들린 자, 질병 걸린 자들이 거기에서 해방이 되어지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랬거든요. 모든 묶여진 것이 풀어지는 그 시간표. 그래서 구약에 그렇게 예언되었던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그리스도로 오셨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었다, 끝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래서 오늘 읽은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예 옮겨버린 거예요. 그 안에서 어떻게 조금 보호한 게 아니라요. 아예 옮겨버린 것입니다. 완전 묶인 것이 완전 이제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완전 죄 문제가, 우리를 묶고 있던 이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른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더 이상 어두움에 여러분들이 묶여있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32절에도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모든 묶여있는 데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해방시키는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어마어마합니다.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도 보니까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는 참 자유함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사단이 또 더 이상 그 어떠한 문제와 그 어떤 것들이 우리를 올가맬 수 없고 우리를 실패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 가문의 모든 흐르는 영적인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완전히 끝난 것입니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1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어떻게 부릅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되는 거죠. 내 속에 모셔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있는 대로 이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지키는 싸움을 우리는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환경에, 문제, 사건에 내가 영향받지 않고 이 믿음을 지키는 이 선한 싸움을 우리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것을 묶인 것을 푸는 사람은요, 새로운 흐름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어떤 흐름입니까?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에 있는 대로 이젠 그 보좌 가운데 우리의 새로운 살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새로운 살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길이 우리에게 열려졌고요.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 4장 16절에 있는 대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날마다 나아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이게 우리의 이제 흐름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도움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도움을 우리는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외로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리고 이사야 40장 28, 31절인 대로 날마다 새 힘을 얻으면서 우리는 나아갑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주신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바라보는 게 이젠 달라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신다 그랬으니까요. 바라보는 게 이제 우리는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을 날마다 보는 것입니다. 보라, 이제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산업 속에서, 여러분들이 계신 가정과 가문 속에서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가는 곳마다 우리 빛을 비추게 됩니다. 어둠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이제 우리는 비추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가는 곳마다 파수꾼이 될 것입니다. 가정의 파수꾼, 후대의 파수꾼, 가문의 파수꾼, 산업의 파수꾼, 현장의 파수꾼으로. 파수꾼은 뭡니까? 지키는 자예요. 창세기 2장 15절에 보면 에덴을 경작하고 지키는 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셨거든요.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파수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 에덴을 지키는, 경작하고 세우는 그 파수꾼의 응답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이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가정 가문의 현장의 모든 묶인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풀고 해방시키는 그 응답을 누리는 이번 한 주간 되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가정과 가문과 현장과 우리 산업장의 모든 묶인 것을 푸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현장을 지키고 경작하는 그 파수꾼의 응답을 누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